야, 카이, 거기서! 내가 그물 어렵게 만든 거란 말이야! 헤헤헤, 그물 만든 거 다 훔쳐가야지! 이놈 새끼가 거기서! 그리고 거짓말하지 마, 로이드! 네가 그물 이렇게 잘 만들었을 리가 없잖아! 흥. 으아! 한편 랄랄라랄랄랄라. 으아! 고양이 저리 비켜! 으아! 으아! 잠시 후. 으, 어, 어, 으, 으! 이게 뭐야? 아이고, 어, 어, 내 머리가 없어졌어! 으아! 어떡해, 고양이가 머리가 빠지다니! 우리가 고양이들의 머리를, 아니, 고양이의 머리를 찾아야 돼! 아니야, 그럴 필요 없어. 나도 어떨 때는 머리가 가끔 떨어지거든. 근데 꼭 머리가 떨어지면 항상 근처에 있더라고. 그러니까 나 혼자 찾을 거야. 어디있지? 여기 있나? 여기 있나? 여기 있나? 여기 있나? 여긴 없나 보네. 망했어, 얘들아. 왜? 내 머리를 더 이상 찾을 수 없게 됐어. 아, 맞다. 이 일은 너희들이 저지른 거니까 너희들이 새로운 나의 머리를 찾아줘. 오케이? 그래, 빚을 갚아야지. 우리가 찾아올게, 새로운 머리. 잠시 후. 에이, 언제 오는 거야? 한 시간이 걸렸네. 어, 잠시 후가 아닌가? 한 시간 후. 새로운 머리를 찾았어! 어, 저기 오고 있다. 야, 이게 뭐야? 너에게 잘 어울리는 핑크색! 어때? 마음에 들지 않아? 다른 머리도 구해줄래? 알겠어. 잠시 후. 또 새로운 머리를 구해왔어! 이번엔 뭐지? 궁금한데? 마음에 안 어울려. 다른 거. 왜 내가 토끼가 된 기분이야? 다른 거. 내 몸이 네모내서 네모난 것도 가져왔냐? 다른 거. 엄청 강해 보이지만 다른 거. 이거 뭐지? 다른 거. 불을 붙이니까 내 머리가 터지려고 그래. 다른 거. 내가 닭이 되는 기분이야. 다른 거. 내가 돼지냐? 다른 거. 내가 바이러스 걸렸나? 다른 거. 으. 야, 이제 마지막이야. 엄청 마음에 들 거야. 짜잔. 엄청 마음에 들지? 두개골. 미사일에 몸에 구멍 뚫리고 싶냐? 에, 이제 없는데. 에이, 됐다 됐어. 그냥 이 상태로 살래. 어? 저건 뭐지? 저 유니콘 뿔 같은 거 뭐지? 힘센 내가 뽑아볼게. 자! 하하하! 드디어 내 머리 찾았구만. 고맙네, 닌자들. 에?
으아, 화난다!
우리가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겨우 그런 땅바닥에 꽂혀 있었던 거야. 너 일로 와.
으아!
한 대만 맞자! 으아!